You ready? I'm ready.
오케이.
Yeah. 세 마리 갈까? 세 마리?
가스트 3마리요?
네, 가스트 세 마리. 근데 이게 나와야 돼가지고 빌어야 돼.
아, 가스트.
제발 나와주세요.
내가 아까 가스트 죽였는데 아까.
예?
아, 잘 나와요.
아, 기한해요.
아, 잘 나와요. 에이, 나오겠지.
아, 잘 안 나와요 그 친구들. 가스트야 빨리 나와. 장난치지 말고. 이거 한 명 어그로 끌리면은 그 사람이 계속 땡겨줘야 돼. 그럼 옆에 있는 사람이 블럭 쌓고 올라가서 땡기는 거지 위로.
아, 오케이 오케이. 소리. 우리 집 앞, 우리 바로 앞, 바로 앞, 바로 앞, 우리 집 바로 앞.
소리 소리. 뭐라 내가 할게. 내가 할게.
오케이, 제가 어그로, 제가 어그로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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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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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었어.
뛰는, 가는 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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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는 중.
이름표 붙여야 돼. 이름표 붙여야 돼. 붙였어 붙였어.
아, 붙었어.
땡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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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겨. 아, 잠깐만.
아, 부서졌어, 부서졌어.
괜찮아. 땡겨봐 땡겨봐 땡겨봐. 나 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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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 아니 이거 지옥문 포탈 위쪽에다 만들었어. 나가 없어져 이제. 낚시대 없어 이제. 형님 저 낚싯대가 없어요.
땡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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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겨줘요, 땡겨줘요. 안 돼!
안돼! 아, 형님. 아니 이걸 잘못 줬어 문을.
아!
아, 이거 밑에다 박았어야 되는데. 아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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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낚싯대 만들어 와야 돼. 낚싯대가 없어.
낚싯대 만들어 만들어 만들어.
낚싯대가 없어. 어?
왜?
나와 보시면은
아, 진짜 장난치지 마요 형님. 저 무서워요. 아, 진짜 장난치지 마. 아니 진짜 뭔데 또! 갑시다.
오케이, 고. 진짜 아까처럼 여기서 딱 소환만 되면은 딱인데. 발견, 발견.
끌렸어 끌렸어.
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.
땡겨 땡겨. 아니 형님 잘 좀 맞춰봐.
어우. 아, 무빙이.
아, 잘 좀 끌어봐.
아, 무빙 지리네. 아, 진짜.
아니 올라갔어. 아, 나 B형님.
삐용이요?
B형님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?
아니, 쫀득님.
예? B형님 제대로 안 해요?
아, 더 다.
아, 이러면 저 일 못해요. 예?
아, 내 앞으로 데려와야지.
아니 이러면 일 못해요. 앞으로 데려왔잖아 방금.
아, 우리 집 앞!
어! 어!
우리 집 앞! 우리 집 앞!
어!
우리 집 앞!
아, 나 뒤로 쭉 뒤로 쭉 뒤로 쭉 뒤로 쭉 뒤로 쭉 뒤로 쭉.
저 어그로 끄는 중, 어그로 끄는 중. 잡으면 말이야.
이름표 붙여.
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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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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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이.
땡겨. 땡겨. 땡겨.
아, 가지마!
땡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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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겨. 올랐을 때 지금이야!
오케이, 오케이, 되나요, 되나요?
어?
자, 다시 반대편, 다시 반대편.
뭔지 왜 안 들어와지지? 엥? 설마 패치됐나?
네? 오버월드 쪽 지옥문이 작아서 그런가?
아니 그거 상관없어.
아, 그래요? 아, 문이 깨졌나 보다, 반대편이.
그니까 깨졌나봐. 들어가봐. 라이터가 나한테 있는데 큰일 났네.
잠깐만.
<laughs> 잠깐만. 잠깐만. 자, 붙입니다.
네.
붙였음.
제발 가자. 가자. 순순히 가자 진짜로. 아니 원래 어떻게 되냐면 문에 닿자마자 바로 넘어가야 돼요.
네. 아,
진짜 이 새끼 문제인가? <laughs> 진짜 이 새끼인가?
다리가 껴있어서 그런가?
어, 가자 가자 가자
오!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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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
가자 가자 가자 가자.
가자 가자. 나가서 뭐 해야 돼요?
바로 도망쳐, 바로 도망쳐. 와, 됐다.
<laughs> 제가 나중에 건축해 동물원 만들면 얘를 다시 그 동물원 그 데려가라는 거잖아요.
<laughs> 예.
<laughs> 아, 저 안에 몬스터 소환 안 되겠지?
횃불 붙여, 횃불. <laughs> 갔다 올게요.
오케이.
자, 믿으시죠?
오케이 오케이. 저 믿습니다. 오, 다행이다.
<laughs>
빨랐다, 빨랐다. 빨랐다, 빨랐다. 빨랐다.
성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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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공.
빨랐다. 휴.
Good, good.
분명히 내가 쫀득님한테 이거 몇 시간 걸려요? 물어보니까 쫀득님이 두세 시간이면 다 할걸요? 해가지고 그 정도면 뭐 그냥 뭐 아무 때나 상관없는데요? 이상하다. 한 마리에 2시간이면 세 마리면 6시간인데. 오케이 오케이.
오늘 이렇게 천천히 했다가는, 어?
예예.
오늘 이렇게 천천히 했다가는 하루 종일 할 수도 있어요. 예?
아, 아까처럼 저희가 계속 반대에 있다가 여기 스폰되는 걸 노리죠. 그 개꿀이네.
그러니까 반대편에 있어야 돼.
한 마리 오긴 왔는데.
어디.
왼쪽 왼쪽 왼쪽에.
이렇게 준비, 이렇게 준비.
붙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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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임. 깨진다 깨진다.
가둬야 돼, 가둬야 돼, 가둬야 돼.
더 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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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 도망 도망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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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
잠깐만. <laughs> 두 마리, 두 마리, 두 마리.
Good. 아, 문어 1을 붙였어야 되는데 문어 4를 붙였어. 아.
아!
<laughs> 문어 4 붙였어. 이름표 개불편. <laughs>
아니, 쟤 이름 4, 왜 문어 4예요, 쟤?
아, 문어 1 붙였어야 되는데 아, 급해가지고 문어 4 붙였네. 어그로 끌림 어그로 끌림. 도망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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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 아, 이렇게 열심히 해봤자 영상에서 내 영상에서 5초 나오는데. <laughs>
<laughs>
그냥 가스트를 잡아놨습니다 하고 넘어가는데.
우리 소리 지른 것만 5초 존나. <laughs> 이게 진짜 리얼 야생 버라이어티지.
이게 진짜야.
마지막 한 놈 처리하러 가죠.
Good, good, good.
낚싯대 5개인데 충분하겠죠 이제?
아니 되겠죠. 이제 빡숙인데.
아, 이제는 뭐. 자, 이제 좀 수다 떨고 있죠 이제.
<laughs> 저기 이제 소환만 되면 됨.
<laughs> 아, 4분 되면 돼 이제. 땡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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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겨.
저 어그로, 저 어그로.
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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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봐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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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감 감 감 감.
오, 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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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. 왔어, 왔어, 왔어.
오케이 가는 중. 이름표 들고 뛰어가는 중. 이름 붙였어, 이름 붙였어, 이름 붙였어.
스켈레톤, 스켈레톤.
스켈레톤 어그로 저희.
잡아, 잡아, 잡으라고, 잡으라고, 잡으라고. 땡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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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겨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잠깐 잠깐 잠깐.
오케이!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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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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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
오케이! 가자! 나가, 나가. 호!
Holy shit, damn.
호! Good! 아, 좋은데요? Good. 지옥에 아까 이름표 붙였다가 못 잡은 애들은 아, 그냥 떠도는 건가?
9천을 떠돌고 있지 않을까요? <laughs> 예.
아, 언젠간 만나겠지? 밖에서 보니까 장관이네.
이게 진짜 낭만 아닙니까, 형님?
낭만 있는데요? 장관이네.
뿅!
아, 이름표 붙임, 이름표 붙임!
다 왔어, 다 왔어.
야! 도망가, 도망가! 도망가!
넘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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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가.
도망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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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라이. 아! <laughs> 저 떨어졌고. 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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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휴. 완성. 잠깐만. 아, 저 1층 나왔다. 앞으로 나왔다. 사진 찍어야지. 사진 찍어야지. 1층 친구, 3층 친구 앞으로 좀 나오세요. 1층 친구, 1층 친구, 3층 친구 앞으로 좀 나오세요. 하나, 둘, 셋. 김치.
Good. <laughs> Good.
Good. 됐다.
아, 완벽하고.
아, 좋았다, 좋았다, 좋았다.
오케이, 오케이.
깔끔하다, 깔끔하다.
와, 아주 깔끔.
아, 고생했습니다, 형님.
아, 쫀득님.
예.
너무 좋았고요.
예, 재밌었네요.
예.